야, 빨리 해봐.
일단 뭐 있지? 우리 뭐지?
빨리 해봐. 빠...
아니, 넣어줘. 이거 안 쓴 거야.
어, 해지.
에이에스엠알.
이거.
야, 우리가 한 번만 먹으면 안 돼?
어머.
안 쓰잖아. 안 들리는 거잖아. 내, 내가 내가 있어가지고 애들이 많이 쓰지 않을까?
그런 거 아닌가? 내가 있어.
아니야, 그냥 마는 것뿐이야. 쓰면 안 생기. 뭐야? 저건 내 중에 하자. 왜? 나중에. 프로 요도바.
뭐지?
그거 요도바 그거 몰라? 그 유튜브라고.
뭐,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이거 삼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비쌈.
나보다 비싼 거. 맞아. 우리 입학식 시나리오를 한번 읽어볼게요.
니는, 니는 삼백 원짜리다.
뭐라고?
몇만 유튜버인데.
나 삼십일만 원.
삼십일만 원 무슨 삼십일도 안 될 것 같은데.
하려고 이거를 땡기면 쓸려고 나온다 이거. 이거는 빗자루로 하면 안 되는데.
유튜브 하면 안 되겠다.
왜?
우리 이렇게 찍는데 너는 여기까지 나오지, 난 여기까지 나오잖아.
<laughs> 맞아.
따라따.
따라라라.
어, 안녕하세요. 따라라라따. 오오오.
이런 막노동 같은 거 잘하고. 그래, 너가 해.
그래야지.
오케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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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얘들아, 그날 오디오 쌤이 안 되고 안
옮겼지?
야!
레전드. 여정이 다시
아, 반대로 돌리면 되겠죠, 그러면?
아, 잠깐만. 아, 손 아파.
할 수 있어, 여정이.
나 지금 진짜 불안 지금 진짜 팔이 빠질 것 같아.
꺼면 안 되지. 열심히 하는 박세현.
예.
말이야, 너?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진심인 것 같아. 야! 어. 야, 야, 야.
누구한테 전화하지? 우리 여정이한테.
통화 중이란.
쌤, 쌤한테, 쌤한테 전화한 거.
오케이, 오케이.
박세현 전화해.
아, 박세현에게로. 아, 곤란하네. 소리 좀 줄일까? 응.
여보세요?
얘들아, 소리 들려?
아니, 채널이 없어.
아, 채널이 없어.
다시 찾아야 돼?
그래서 쌤한테 전화하고 있어?
음, 뭐라고?
그래서 쌤한테 전화하고 있어?
쌤한테 전화하고 있냐고?
어.
아니? 잘 나온대.
아, 소리 잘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마이크 소리 한 번만 해줘.
마이, 마이크 소리도.
그거 피씨랑 강남 부채가 연결하는 그거 있죠.
박세현! 말.
회색깔 피씨랑 강당이 연결하는 거.
안 들려?
아니, 너 합격한단 말이야.
야, 안 찍었지?
아, 안 좋은데?
야, 이거 안 지워? 나 진짜 더러워서 살겠다.
규진, 나밖에 몰라.
어.
나밖에 모르는 바보.
흔들흔들하네. 위태위태하네.
아니, 나는 그렇게 안 되는데.
어떻게 들어?
야, 그렇게 되는데? 나, 나 그렇게 들었어?
나 이렇게 듣는데?
나 그렇게 들었어? 응. 어씨, 나 봐.
어, 여정이 눈이 너무 귀여워. 사진
전화하세요.
My phone, my phone!
야, 선아는 오늘도 반찬 없이 대화 없이 침묵 속에서 혼자 라면.
아, 그냥 조용히 해.
미안하다.
맞다.
아, 싫어. 아, 싫어!
얘들아. 열 시인데 밤양갱 틀어도
여정이 열일하네?
어, 맞아. 나 열일하고 있잖아, 지금. 나 지금.
켰어?
어. 날 두고 떠나지 마오.
뭐라노?
야, 내려보자.
뭐야?
아.
뭐야 이건?
야, 그 가방 어디였어?
저기. 내 본업, 본업, 본업.
근데 혹시 카메라를 보통 이렇게 들지 않아?
아니, 나는 그렇게 안 되는데.
아, 또 이쁜 척 하는 거 봐. 아, 계열받아.
먹어.
카메라 어떻게 끼워?
야, 니랑 나랑 똑같네.
근데 어떻게 하지? 나 까먹었어, 어떡해?
야, 니네 뭐해?
박진영이 옆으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하는 멘트 있다, 이가.
어, 어.
그 뭐지?
입을 딱 쓰고.
어, 이렇게 착.
아, 뭐지?
그.
아, 자기야 왜 또 치워?
아! 맞아, 맞아, 맞아.
제 방송부야, 입학식.
방송 점검 안 왔어?
우와, 눈물 나.
맞아, 안 나. 너 티야? 야, 우리 개학식 날 급식 일 학년이 제일 먼저 먹어. 어? 야, 아니, 야. 아, 쌤이 나오셨구나.
그럼 당연히 받겠지.
똑같으니까 선생님이 왜 똑같냐고 말을 하겠지.
그럼 제가 내 걸 뺏겼다 얘기하면 되지.
쌤이 누가 믿겠어? 그 말을 왜 믿겠어?
야, 이거 그거잖아. 치즈 in the Trap의 손민수 아니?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아니, 근데 전자가 나쁜 거 아니야? 확실히?
근데 전자는, 근데 전자는 나쁜 건 아니야.
니네가 당해봐야지 알아.
근데 결국에 껐잖아.
아니, 그러니까.
근데 먹어야 돼.
아니야, 먹어야 돼.
아니, 부장 이래도 되냐고. 봐봐. 나랑 내 남친이랑 내 친구가 있어.
남친 없잖아.
나랑, 아, 나, 나랑 광고주는 거.
어.
아니지, 지가 집 냅두고 지 거 올리면 되지.
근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야.
어, 그럴 수 없는 상황이야.
어, 그럴
막 밑에 지금 거의 늪지대. 이거 너 뜨면 한 번에 빠져 그냥 집이.
저 밑으로 내려와서 쭉 올려줘야 돼.
그게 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쭉 다 올려줘야 된다니까?
그게 왜?
이렇게 봐봐, 봐봐.
아니 그니까 그게 왜?
봐봐, 이렇게 쭉 앉아가지고 쭉 이렇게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마지막에 아이 컨택.
이렇게 말해 빠질 수 있다니까?
이게 뭔 얘기야 이게 뭔 얘기야 도대체.
아이 컨택 하면 자꾸 핫걸? 핫걸? 핫걸이었다고.